베트남 달랏의 필수 맛집 리엔호아 베이커리를 소개합니다. 리엔호아 베이커리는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빵집입니다. 이곳은 매일 아침 갓 구운 빵과 신선한 디저트로 유명하죠. 특히 달콤짭짤한 반봉란 쯩무오이라는 케이크는 돼지고기 가루와 달걀, 노른자로 만들어져 독특한 풍미를 자랑합니다. 또한 베트남식 바게트 샌드위치인 반미도 인기 메뉴 중 하나입니다. 바삭한 바게트에 신선한 채소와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어 한 입 먹으면 입안 가득 풍미가 퍼지죠. 수제 요거트와 부드러운 푸딩도 디저트로 꼭 드셔보세요. 현지 특산물로 만들어진 요거트는 산뜻하고 깔끔한 맛이 일품입니다. 리엔호아 베이커리는 달랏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찾기도 쉽습니다. 주소는 19BATHNHAI PHN 1 THNHPHLT로 매일 새벽 5시부터 자정까지 운영합니다. 아침 일찍 방문하면 갓 구운 빵을 가장 신선한 상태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점심시간에는 혼잡할 수 있으니 그 시간을 피해서 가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깔끔하게 포장된 제품은 여행 선물로도 딱 좋습니다. 달랏 야시장이나 근처 관광지와 연계해서 방문하면 더 알찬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. 달랏 여행에서 현지의 맛과 특별한 디저트를 경험하고 싶다면 리엔호아 베이커리를 꼭 방문해보세요.